다리 뻗어. 다리 뻗어. 다리 뻗어. 뻗어.
엄마 받아.
펴. 야이. <laughs> 미끄러진다.
엄마 올려주면 안 돼? 눈을?
응?
눈 오는 거 촬영해서 올려주면 안 돼?
그래. 오, 세연아, 미끄러져.
이거 눈을 벗기면은 빙판길이야. 이거 눈을 벗기면은 빙판길이에요. 엄청.
어,
엄청 미끄러워, 빙판길 위라서.
어.
좋아가지고 말을 대충 전에.
<laughs>
야.
손 시려.
아, 이거 못 찍었네. 바로 돌려야 되는데. 손 얼어, 그만해. <laughs> 뒤통수 맞고 좋아해. 어, 뒤통수 조심해. 아파, 이거. 뒤에 차 안 오나?
뒤에 차 안.
와, 눈 온다.
아빠. 야!
어.
어. 손 시려.
어, 손 시려잖아. 만지지 마. 차 온다, 차 온다, 지연아, 일로 와.
피해. 얘다가 뛰면 안 돼?
못 올라오나 보다.
못 올라와? 아, 트럭이?
털어. 발 털어. 어.
털어도 이게 약간 굳어버리네.
라이트도 안 켜고. 눈이 아직도 내리는구나.
내려? 아, 다시 내리나 보다. 그지? 다시 내리는 것 같지?
엄마. 봐봐, 봐봐, 봐봐. 눈 결정체.
결정체가 보여?
이거 보여? 아, 눈 결정체 없어지고 있어.
응. 응, 녹았어, 녹아.
다 녹았네. 아, 녹였지. 봤는데.
아.
엄마! 너 일로 와! 너 일로 와!
음.
팡! 이제 네 차례네.
어머, 어머, 세연이. 아이고, 까당.